안녕하세요. 앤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안동시의 한옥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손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변하는 예, 한옥주택이거든요. 자, 같이 보실까요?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 이천십칠 타경 삼구사 물건 번호 물번 삼 번, 물번 삼 번 소재지 경상북도 안동시 녹전면 신평리 칠백십 다시 일 외 두 필지. 토지가요 이백이십이 점 팔팔 평, 건물이 십사 점 팔삼 평, 제시외 이십삼 점 팔칠 평. 아, 제시외도 많네요. 아, 감정이 육천팔십이만 사천오백팔십 원. 어, 한번 떨어져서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 사천사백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아, 본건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음, 어, 그 경매로 나와, 나온 물건인데, 뭐 어떤 연유로인지 하여튼 그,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이게 참 변경을 이천십칠 년도에 구월에 나왔는데 변경, 변경하고 입찰이 돼서 청구 금액이 오천칠백십칠만 팔천오백오십일 원인데, 아, 이거 이번에는 누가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 구월이니까 이천십칠 년도 뭐 한 삼월쯤에 감정을 잡아놓은 거라서요. 어, 이 년, 삼 년, 삼 년 전이니까, 아, 그 감정 가격이 좀 싸게 나온 것 같아요. 이, 이때 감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떨어졌을 때, 요럴 때 들어가시면, 어, 사람도 많이 안 몰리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음, 도로는요, 바로 옆에 도로가 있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삼 미터 도로, 왕복 이 차선 포장도로와 접함, 뭐 이랬습니다. 예, 다른 물건이 있어서요. 여기 보시면, 어, 물건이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있는데 다른 거는 이제 다 낙찰 받아가고요. 예, 그랬습니다. 자, 어, 도로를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고요. 토지의 구성을 한번 봐드릴게요. 토지 신평리 칠백구십 다시 사, 신평리 칠백팔 다시 사, 신평리 칠백십 다시 일 이랬어요. 어, 여기 보시면 전 대지 대지인데 현황은 대지이기 때문에 대지에 다 붙어있는 땅입니다. 이따가 지적도를 보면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제시외는요 전부 매각에 포함이니까 나중에, 어, 임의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본건은 뭐 거의 문제가 없는 물건이고요. 자, 지성, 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 지도를 보시면 경상북도에서도 약간 위쪽이에요. 안동시, 예, 의성 한참 위쪽입니다. 동쪽으로. 어, 제천 밑에 영주 바로 위에서 조금 산골인 느낌이 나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예, 안동호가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고, 또 도산서원이 있고, 이쪽으로는, 예, 산도 청량산 도립공원도 있고, 예, 마을이 좋습니다. 드라이브 삼아서, 예, 이런 호수로 가셔도 좋고, 예, 조금 더 내려가면은, 어, 의성군, 예, 또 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마을이 아직까지는 여기가 아주 비싸지 않은 동네니까 아주 좋습니다. 도로도 잘 발달되어, 발달되어 있어서 중앙고속도로 타고 가시다가, 예, 여기 어디죠? 풍기 아이씨나 영주 아이씨로 나가셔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도로가 아주 잘 발달됐네요. 뭐 단양이나, 예, 안동이나 뭐 약간 한 이십 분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위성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성을 보시면 본권에 본권이 면사무소 소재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동네가 조그마한 면사무소예요. 녹전 면사무소가 여기에 있고요. 또 본권의 바로 앞에는 우체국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시내에서 생활하기 좋은 그거라서 좋습니다. 보시면 어, 이쪽에도 산이 있고 산이 있고 산이 있고 산이 있고 좋습니다. 여기 파출소도 있고. 그런데 어, 가구 수는 별로 많지가 않네요. 예, 북안동농협 뭐 이런 것도 있고. 본권은 보시면 어, 이렇게 도로가 있으면 어, 남동향으로 약간 앉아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트여 있어서 이쪽에다 텃밭을 가꾸셔도 좋고 여기도 다 가꾸셔도 좋고, 네, 뭐 그냥 소박하게 살기는 괜찮습니다. 아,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이 엄청 흐린 날 찍었는지 이렇게 사진이 잘 안 나왔습니다. 보시면 담 같은 게 너무 낡았어요. 이런 거 담을 어떻게 음, 잘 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본 주택이 여기에 있어요. 그 옆에는 어, 이게 교회 같은데요. 교회. 교회하고 상관없죠. 북쪽으로 두고 있으니까. 어, 집에 이래 풍채를 보니까 지붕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잘 안 나와 있어요, 사진이. 예, 이렇게 생긴 주택이에요. 주택인데 교회가 좀 건물이 높지만은 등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마당을 조망하면서 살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상관은 없어요. 예, 뒤에 건물이 있어도요. 충분히 면단이기 때문에 시골 생활 즐기기는 좋습니다. 어, 집의 풍채는 아주 좋습니다. 키도 크고요. 보시면은 어, 이렇게 여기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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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한 팔십 센티미터는 더 큰 것 같아요. 기존에 있는 주택보다. 기와로 되어 있고 뭐 한 십 년은 넘게 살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마당을 한번 볼까요? 마당을 보니까 음, 마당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래서 제시외가 이렇게 쪼르르 있어요. 필요 없는 거는 없애버리셔도 되고요. 예, 여기 있는 것도 없애버리셔도 됩니다. 또 자, 이쪽에 있는 마당을 볼까요? 좀 흐리게 나왔는데요. 이 대문은 여기에 있네요. 대문, 대문, 대문이 여기 있는데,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마당에 뭐 많습니다. 만물상 같이 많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만물상 같이 이렇게 많아요. 음, 좀 고, 골동품을 하시는, 수집하시는 분이신가? 음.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마당에 이렇게 파라솔도 칠 수 있고, 예, 야외에 테이블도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자, 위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치도를 보시면 여기 바로 앞에는 우체국이 있고요. 여기 뒤에도 뭐가 하나 있는데, 어, 본건에 본체는 이렇게 있어요. 땅이 여기 한 필지, 여기 한 필지, 여기 한 필지, 예. 어, 세 필지가 있죠. 또 다른 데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도로네요. 도로, 도로가 어, 사용하는 게 또 있네요. 그래서 총 다섯 필지. 음. 확대 지번도를 보시면 확대 지번도 도로에 이렇게 약간 맞물려 있고요. 어, 창고가 생각보다 이렇게 넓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동남향으로. 어, 자, 이쪽 서쪽으로는 땅이 좀 많이 남아 있는데 여기다가 텃밭을 하시면 한 오십 평 나올 것 같아요. 텃밭이 앞에 마당은 그대로 정원처럼 쓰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도로가 이제 도시계획시설 도로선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적도구역선에서 이만큼 내주고 나면은 요거는 이제 현시, 현 시가대로 보상을 해주니까 요거 없애고 나면 요만큼이 있으면, 아, 제가 이거를 보면서 뭘 느꼈냐. 이게, 음, 네, 면 단위에 이러고 있잖아요. 면 단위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맛있는 커피집을 내서 여기 보시면 우체국이 있고요. 여기 또 초, 면사무소도 있고요. 위에 올라가시면은 제가 어, 위성 사진으로 한번 자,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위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뭐 여기 교회도 있고요. 경로당도 있고요. 또 면사무소도 있고요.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 가셔서 여기가 대로변이잖아요. 대로. 여기에서 어, 녹전면에서는 대로변이니까 커피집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마당을 아름답게 꾸미셔가지고 마당에다 테이블 놓으시고 요거 다 없애고 여기도 테이블 놓으시고 어, 예, 여기는 앞에는 약간 차양을 좀 많이 내서 그늘이 지게 하셔가지고 커피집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자, 보시면 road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처음 경매 진행은 제시외 건물의 일부를 제외로 했대요. 그랬는데 이제 다 포함을 시키면서 감정이 약간 높았어요. 한 이백, 한, 한 이백이십 정도 높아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백이십, 뭐 이런 걸 안 넣은 것 같아요. 이백이십. 중요한 게 아니고 떨어졌으니까. 예. 자, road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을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도 마당에서요, 이렇게 동쪽으로 쳐다보면은, 예, 동쪽으로 쳐다보면 이렇게 주위가 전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 본권입니다. 본권. 본권이에요. 본권에, 예, 대문이 여기에 있는데요. 이 담을 요만큼 없애시고 여기 커피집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군청에다가 물어보시면, 예, 변경을, 용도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주택 말고 뭐 근린생활 뭐 이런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옆에 있는 게 교회네요. 엄청 크네요. 주일마다 이쪽에서 어, 동네 분들이 많이 오는데 시골 교회치고는 엄청 어, 크고 웅장하네요. 자, 주위는 거의 뭐, 예, 한적하네요. 아, 그렇군요. 도산서원 선비문화수련원 이래 놨네요. 대덕연수원 뭐 이렇게. 자, 유서 깊은 마을인 것 같습니다. 주변이. 아까 도산서원 저희가 지도상으로 봤죠. 자, 저는 어, 시내로 한번 나가볼게요. 시내. 여기.
본건의 주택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붕이, 지붕이 이렇게. 네. 근데 집은 좀 많이 낡았는데 관리를 그나마 잘하신 것 같아요. 네. 기와에 색칠만 좀 하시고 벽체 같은 거는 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벽체도 조금 손보시고 하면 손은 그렇게 크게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이런 담인데요. 어차피 만약에 커피집을 한다 이러면 이만큼 잘라내고, 예. 여기 옆에 이런 담 쳐져 있는 데는요, 요 앞에다가 예, 화단을 좀 하나 이쁘게 만드세요. 여기 정도는 화단을 아름답게 만드시면은 이 별로 보기 좋지 않는 이 담이 다 가려지겠죠. 예, 일년초 같은 거 심으시면 좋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생겼네요. 그래서 우체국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 앞에 전망이 답답하지 않아요. 조금 가리는 부분은 있지만은 뭐 큰 건물이 있거나 이렇지 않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마을이 아주 조그만해요. 면단위 치고는 정말 작은 동네네요. 음, 사과네요. 녹전 산사과. 사과가 유명한 동, 동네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올라가면은 뭐 과수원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저는 이제 이런 시골 마을에 저녁에 약간 어스름해질 때 저녁을 먹고 이렇게 산책하는 거, 아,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무섭지도 않고. 음, 식당도 있습니다. 밥하기 싫으면 이런 데서, 예, 가끔씩 사 먹는 것도 좋죠. 예. 음, 여기 뭔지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사과 백 년 재배 기념이래요. 어우, 기념비가 세울 정도로 아주 사과가 유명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면사무소. 면사무소. 아, 면사무소 삐까번쩍하게. 저 일일구 소방서도 있습니다. 마을에. 아, 이 정도면 뭐, 면 단위에서는 뭐 동네 옆집 앞집에서 뭐 간섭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단위면 문제가 생기는데, 여기는 또 하나로 클럽도 있고요. 오, 그래서 슈퍼는 안 보이네요. 슈퍼. 슈퍼. 하나로 클럽에 가면 웬만한 거 다 살 수 있는데.
짜장면집도 있습니다. 짜장면집. 아, 좋습니다. 제가 밥, 밥하기 싫을 때 가끔, 예, 배달시켜 먹어도 돼요. 어, 산책 겸해서 나와가지고는 짜장면 먹고 가도 되겠어요. 아, 좋습니다. 예, 면단이 아주 아기자기하니 필요한 게 다 있네요. 예. 여기는 뭘까요? 음, 주유소가 있습니다. 농협에서 주유소까지도 하네요. 음. 어, 자, 가을에 고추 같은 것도, 예, 공판장에 나오면은, 예, 필요한 만큼 사서 김장도 하시고 고추장도 담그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도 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마을이 아기자기하니. 예. 음, 여기 뭐가 있을까 한번 올라가 볼까요? 거의 뭐 산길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안 올라가네. 음. 자, 마을이 이렇게 하천을, 조그만 하천을 따라서 개울물 같다고 봐야 되겠어요. 개울을 따라 이렇게 흐르니까, 네, 좋습니다. 뭐 이런 개울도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라고 써져 있나요? 어, 여기도 이런 물이 좀 천천히 내려가는데요. 십육 킬로미터네요. 도산서원 선비문화수련원은 십육 킬로미터. 네. 본권에 앞으로 가서 반대로 한번 마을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북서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거의 마을이 별로 없네요. 사람들이 아주 없습니다. 이것도 집이 하나 있군요. 음. 예, 경남보다는 경북이 조금 아직까지는 시골집이 좀 싸긴 한데 여기는 그냥 한적하네요. 면단인데도. 예, 이런 데 가서 살으시면 좋아요. 예. 예, 취향대로 또 이런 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예 그냥 산골 같은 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야, 면단이 너무 좋습니다. 예, 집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또 파출소가 있습니다. 파출소. 어, 있을 건 다 있네요. 파출소. 음, 파출소가 있습니다.
녹전 파출소. 그리고 집이 몇 개가 없어요. 어디로 다. 음, 집이 없네요. 보세요. 집이 없어요. 다 이 사과 과수원인 것 같습니다. 과수원이 높은 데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이거는, 이것도 무슨 사과밭인가요? 네, 길 옆에. 아, 이건 뭐 사과철 되면은 길 가다가 그냥 손 뻗쳐서 하나씩 따먹어도 되겠네요. 네. 옛날에 경북 의성 어디 갔었는데 진짜 차 하나 지나가면서 양쪽으로 사과나무가 아주 팔을 길게 뻗치고 있으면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있더라고요. 야, 너무 신기했어요. 네. 자, 오늘 물건 어떠셨는지요? 본건에 예, 그 건물이 정확하게 잘 안 보여서 이, 이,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이 위에 있는 보면 용마루죠. 여기 울퉁불퉁 하잖아요. 이게 뭐 사진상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울퉁불퉁한 건지 요거 가서 가셔가지고 요거 좀 잘 살펴보시고 오세요. 네, 보시고 그 마당에는 보시면 여긴 조금 낮고 여긴 조금 높거든요. 음, 여기랑 여기랑 그 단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데는 나중에 이제 흙을 좀 객토를 하시든가 뭘 집어넣어서 가지고 평평하게 하시면, 에, 뭐 커피집을 하시거나 이러시면은 다 일률적으로 이렇게 평평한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문이 이쪽에 있으니까 음, 좋네요. 나무 같은 것도 좀 정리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완전히 골동품만 이렇게 잔뜩 갖다 놓으셨네요. 골동품을. 네, 대단하십니다. <laughs> 골동품. 네. 음, 마음에 드시면 예, 꼭 필히 현장을 답사하시고요. 예, 지금 여기 사천사백십구만 구천 원이잖아요. 어, 뭐 그렇게 많이 안 쓰셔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